하고 있어요?
여러분, 칸 씨의 취미는 뭐예요? 칸 씨의 취미는 무엇입니까?
수업 듣고 있어요. 한국어 능력 시험. 저는 근데 우즈베키스탄 유명한 배우잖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저도 조금 창업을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지난번에는 온라인 창업반 수업도 들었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취업 창업 수업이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의 꽃인 것 같아요. 제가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릴 거니까 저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센터장님. 저 왔어요. <laughs> 센터장님, 저 지금 취업 교육 듣고 있는데요. 진짜 재밌어요. 이거 그냥 <laughs> 넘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어떤
이거 소개 좀 해주세요.
아니, 딜도라님은 이제 그만 들으셔야 되는데
여기는 못 떠나더라고요. <laughs>
좀 그만 떠나세요. 사장님 되실 분은 떠나시고 이제 후배들이 많이 들을 수 있도록 좀 자리를 양보해 주셔야죠. 저희 센터는 취업 교육을 되게 잘하고 있는 어, 우리의 자부심 음, 잘하고 있는 센터 중에 하나인데, 컴퓨터실이 있어서 컴퓨터 자격증 과정이 되게 많아요. 컴활이라던가 엑셀, 파워포인트 이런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걸 들은 친구들이 직장을 나갈 때 취업이 이제 잘 되게 하는 효과가 있고요. 또 저희가 이제 제빵실이 있어서 어, 제과 제빵 과정이 있어요.
네. 음.
어, 요번에도 올해도 세 명이 자격증을 따셔가지고 지금 화요일, 목요일 날 빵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막 거의 막 너무 맛있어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진짜.
아, 어, 엄청 맛있어요.
저도 못 사, 못 사. 살이 안 빠져, 살이 안 빠져. 매주 빵을 먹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저희가 또 온라인 창업 과정도 올해는 해가지고 네이버 스토어도 한 다섯 분이 거기 창업을 또 하셨어요.
네.
정도 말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이 저희 취업 과정에 많이 들어오시는데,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자격증들도 많이 따고, 그래서 또 취업 현장에 나가는 거 보면 제가 너무 뿌듯하죠.
오.
딜도라님처럼.
어, 네.
<laughs>
센터장님, 이 교육들이 진짜 한국 적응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나요?
그러면 우리 센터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바리스타 과정에 제가 하나 자리 만들어 놓을 테니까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오! 오, 좋아요. 좋아요. 바리스타 자격증.
네, 그러면 체험해보러 가시죠.
네, 네. <laughs> 했었던 기억나요?
<laughs>
기억은 나는데 아, 다시 하는 네. 음, 맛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커피 배우시는 거예요?
네.
와, 저기 자기소개 해주세요.
아, 저요.
네.
저는 안산에 살고 있는 다문화 가족 엄마 류단입니다.
당신은 이 수업을 어떻게 듣게 됐어요?
어, 여기서 어, 배웠던 친구한테 소개받아가지고 예, 대기 걸렸죠.
음.
예. 이제 아이들 다 키우다 보니까 어, 취직도 할까 싶어가지고 배우게 됐습니다.
아, 어, 이거 바리스타 수업 성공하시고 취업 꼭 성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는 컴퓨터 자격증 반이라고 해요. 네, 다들 열심히 공부하고 계세요. 저도 컴퓨터 진짜 배우고 싶은데 진짜 어려워요, 아직. 와, 진짜 컴퓨터 잘하시네요. 이거 얼마나 배웠어요?
지금은 어, 포토샵 자격증 배우는 중인데요. 몇 개월쯤 됐어요.
음. 나중에 잘 배워서 뭐 하실 거예요?
할 줄 아는 거 일단 집중하고 있는데요.
네.
뭐 일하고 싶은 거죠?
오, 취업하고 싶어요?
<laughs> 네. 예.
뭐, 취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잘하세요. 근데 그 선생님이 진짜 잘 가르쳐 주신다고 해가지고 선생님한테 영상 편지 좀 해주세요.
네. 처음에는 저는 포기하려고 했었어요. 어, 선생님이 선생님만 믿고 한번 따라 보세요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믿고 한번 가봤어요.
네.
그런데 파워포인트, 그 한글 그리고 엑셀 다 A급으로 다 나왔어요.
어머, 어머.
어, 너무 감사해요. 오래오래 여기서 많이 가르쳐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선생님, 어, 수업 들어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네. 어머, 감사합니다.
선생님, 근데 그 몇 년 동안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거?
네. 제가 좀 어려 보이긴 해요. 그쵸?
음.
근데 정말 오랜 시간을 가르쳤어요. 한 이십 년 좀 넘었어요.
오, 그래요?
맞아요.
선생님, 강의하시면서 뿌듯했던 기억이 나요?
네. 네. 많이 있죠.
많이 있어요.
자격증 결과 나는 날. 그날이 제일 좋아요. 학생들이 힘들어했어. 맨 처음에 이제 들어올 때는 그걸 참고 버티고 견뎌내서 자격증을 딱 받았을 때 너무 행복해하는 거.
네.
그것 때문에 이 일을 그만둘 수가 없고 여기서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선생님 덕분에 이 친구들이 다 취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여러 가지 자격증을 다 도전해서 따고 있어서 실력이 많이 좋아지거든요.
네.
그래서 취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 음.
음, 그래서 많이 와서 배우시면 취업하는 데 도움 될 것 같아요.
네, 네, 완전 좋아요.
네.
저도 다시, 어, 다시 꼭 올 거예요.
다음에 꼭 다시 오세요. 맞아요. 시간 내서 다시 배우러 오세요.
조만간, 네. 어, 제가 이렇게 살다 보니까 직접 도전해 보지 않으면 얻어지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만약에 취업을 하고 싶으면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로 취업 교육을 꼭 신청해 보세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수업 듣다 보면 꿈도 생기고 내가 원하는 취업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꼭 오더라고요. 그럼 우리 화이팅하고 인사할까요? 일하고 싶은 결혼 이민자들 모두 모두 화이팅! 감사합니다.